자, 앞으로 여러분들께서도 수백 프로, 수천 프로 수익을 낼 수 있고 수백으로 수억을 만들고 또한 수천으로 수십억을 만드는 것이 현실화가 될 겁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수익맨 구독자 여러분, 박동혁대표 인사드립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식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저 박동혁의 평생 노하우를 공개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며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따끈따끈한 새로운 기법을 메시지 형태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익맨 어플리케이션 설치까지 하시면 더 좋은, 더 많은 내용들을 좀 받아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평생 노하우 공개 시간을 좀 가져보면서 주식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비법이다라고 저는 자신합니다. 그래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주식을 하면서 변수라는 걸 경험하게 됩니다. 이 변수가 사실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섭지 않습니까? 왜? 갑자기 문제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자, 그런데 다양한 변수들이 터지게 됩니다. 제2의 금융위기라는 변수, 때에 따라서 중국에서 또 긴축 정책을 하면서 또 국내 증시에 영향을 주는 변수, 북한에서 뭐 도발을 합니다. 또 상황에 따라서 뭐 그리스부터 시작해서 영국과 같은 갑작스럽게 또 디폴트 이슈가 또 터지게 됩니다. 여러 가지 변수들이죠. 다양한 변수들이 있습니다. 이 변수를 극복할 수 있는 유일한 전략이 뭐냐? 그것은 바로 가격이 있습니다. 가격. 그 가격의 원리를 이용하는 거죠. 자, 좋은 가격대란 무엇이냐? 성장성이 터지고 있는 지금 현 시점의 가격? 아니면 테마. 그쵸? 여러 가지 테마들이 있습니다. 그 테마 이슈로 주목받고 있는 지금의 가격? 글쎄요. 성장성, 테마, 수급, 시가총액과 상관없이 좋은 가격대는 정해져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라든지 뭐 LG라든지 현대차라든지 이렇게 초우량주들은 시가총액과 연관이 있지만 그런 종목들은 상대적으로 제한적인 부분들이고 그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나머지 종목들은 좋은 가격대라는 게 정해져 있습니다. 자, 주식의 어느 정도의 답을 오늘 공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고요. 자, 화면의 내용을 저장을 좀 해주시길 바랍니다.
최저가가 동전주면 그게 무슨 뜻이냐? 상장한 이후, 그러니까 어떤 A라는 기업이 있다라고 했을 때 그 A라는 기업이 지금 현재까지의 그 기간이 있을 거 아니겠습니까? 상장한 이후 현재까지 가장 많이 빠졌었던 가격대가 있을 거란 말이죠. 그 자리가 바로 최저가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최저가가 동전주면 예를 들어서 500원, 600원, 700원, 800원, 900원을 우리가 동전주라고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쵸? 동전주면 다시 말해서 500원에서 1000원 이하가 최저가로 형성되면은 1000원대 그냥 매수하는 거예요. 최저가가 동전주면 그냥 단순 1000원대 매수한다. 그러니까 1000원대니까 1000원에서 2000원 사이에 매수를 하면 된다는 거죠. 단 최저가가 500원 이하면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쵸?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요 내용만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저가가 500원에서 1000원 사이 였던 이력이 있으면 1000원에서 2000원 사이, 즉 1000원대에서 매수를 한다. 자, 실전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A 땡땡 땡땡땡이라는 종목의 역사입니다. 상장한 이후부터 지금 현재까지의 차트입니다. 그렇죠? 상당히 좀 긴 역사죠. 1999년도부터 현재까지의 차트니까요. 자, 최저가가 508원입니다. 가장 많이 빠졌던 가격대가 508원. 자, 그러면 아주 간단하죠. 최저가가 동전주면 1000원대 매수하면 된다고 했으니 1000원대니 1999원, 2000원 이하. 화면에 나와 있는 점선은 2000원대입니다. 그러니까 2000원 이하에서 사주면 된다는 얘기죠. 1000원에서 2000원 사이. 자, 그럼 어떻습니까? 보시는 것처럼 요런 자리가 이제 자리가 좋겠죠? 요런 자리, 요런 자리, 그쵸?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 요런 자리에서 사면 무조건 수익이 납니다. 그것도 뭐 단순 10%, 20% 수익인가요? 아니죠. 수백 프로. 그쵸? 상황에 따라서 어떤 종목은 수천 프로가 올라가게 됩니다. 아주 간단한 원리예요. 자, 싸게, 더 싸게 사는 거예요. 뭐 주식은 방법을 바꾸셔야 되는 거예요. 성장성 노래를 부르는데 그거 가지고 답이 나옵니까? 싸게, 좋은 종목을 싸게 사는 거거든요. 더 싸게. 가격 메리트와 마디 분석을 우리가 한번 결합을 시켜서 혼합필살기를 만들어 보자고요. 무슨 뜻이냐? 오늘은 여러분들께 가격 메리트를 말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마디 분석을 우리가 배웠단 말이죠. 고점, 저점, 밑줄 긋고 하는 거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지난 방송 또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 가격 메리트하고 마디 분석을 혼합을 한번 해보자 이거죠. 자, 좋습니다. A 땡땡 땡땡땡이라는 좀 전의 종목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이 종목을 마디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마디 분석은 잘 아시다시피 가장 많이 빠졌던 자리 기준을 잡고 또 상장한 이후에 역대 가장 많이 올라간 가격대를 기준을 잡습니다.
자, 다음 밑줄을 긋죠. 그쵸? 가장 많이 올라간 자리 밑줄, 가장 많이 빠진 자리 밑줄, 가운데를 자릅니다. 그쵸? 잘랐어요. 다음 그 중심선 상단, 그 중심선 상단은 매매를 하시면 안 돼요. 매매 금지 구간이죠. 근데 매매를 하게 돼 있죠. 왜? 요런 자리에서 꼭 호재 테마 이슈가 터지거든. 바닥에서 호재 테마가 나오질 않아요. 꼭 요렇게 올라가고 나면 무슨 테마다 무슨 급등주다 하면서 절대 매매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뉴스 너무 좋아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밑에서 3등분 하죠. 딱딱딱. 그쵸? 자, 그러면 가장 밑에 있는 자리가 A 구간, 그 다음이 B, 그 다음이 C인데 가장 좋은 자리가 A 구간입니다. 늦어도 B 구간에서 사야 되는데 C 구간은 사면 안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가장 좋은 자리는 A 구간입니다. 그쵸? 바로 요 자리죠. 요 자리가 가장 좋은 자리입니다. 그쵸? 이전 화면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다시. 자, 바로 이 자리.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에 마디 분석에 대해서 공부를 했단 말이죠. 요런 자리에서 여러분들께서 매매를 하셔야 된다. 자, 그런데 이 마디 분석에서 우리가 오늘은 가격을 혼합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럼 A 구간이 바로 이 자리인데요. 여기서 좀 더 가격적인 메리트를 확실성을 갖기 위해서 최저가는 508원. 그쵸? 최저가가 동전 주면 어디서? 1000원대에서 사자. 빨간색 라인이 2000원입니다. 그럼 지금 현재 이 위치는 어떻습니까? 이 자리는. 마디 분석으로 봤을 때 A 구간이면서 동시에 가격 공식까지 적용되는 2,000원 이하 자리죠. 무슨 뜻이죠? 가격 메리트에 대한 기법도 적용되고 마디 분석에 대한 A 구간 공식도 적용이 되니 확률이 배가 될 거 아니겠습니까? 더 높은 확률. 그렇죠? 자, A 구간 그리고 2,000원 이하 가격대. 자, 확률을 높이는 거죠. 물론 기본적으로 우리가 지켜야 될 부분들이 있죠. 당연히 재무제표는 문제가 없어야 되고 감자 이력도 없어야 됩니다. 최대주주 지분은 추가적으로 좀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모든 것들이 만족스러운데 예를 들어서 최대주주가 매도를 해주고 있다. 상당히 좀 찝찝한 얘기가 되겠죠. 그렇죠? 항상 강조드리지만은 안전이 우선이에요. 그 다음이 가격. 그러니까 먼저 봐야 될 것들이 있죠. 기법이 먼저냐, 기본적인 재무가 먼저냐, 재무가 먼저죠. 재무제표, 감자 이런 거 확인한 다음에 모든 것들이 맞아떨어지면 그 주식을 자신 있게 사는 거죠.
어차피 매수할 거라고 한다면 내가 2200개 상장되어 있는 종목 가운데서 어차피 어떤 특정 종목을 매매하게 될 텐데 이왕 매매할 거라고 한다면 좀 더 확실한 걸로, 좀 더 확률이 높은 종목으로 선택하는 게 맞지 않겠어요? 한 번 더 분석하고 두 번 더 분석하고 세 번, 네 번 계속 분석하면서 이왕이면 더 좋은 종목에 우리가 투자를 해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여러분들께서 어떤 종목에 투자를 해야 되느냐, 어떤 종목을 발굴해야 되느냐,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입니다. 물론 해당 종목에 대한 공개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많은 분들께서, 많은 구독자분들께서 종목을 보시고 수급이 한 번에 쏠릴 수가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께 어떤 종목을 추천해 드리느냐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떤 식의 기술을 전달시켜서 여러분들께서 스스로 종목을 발굴할 수 있는 능력, 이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화면에 나와 있는 땡땡땡땡땡이라는 종목은요, 보시는 것처럼 상장한 이후에 지금 현재까지 역사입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구간은 어떻습니까? 최저가가 1040원, 그쵸? 1040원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좀 전에 여러분들께 500원, 그쵸? 동전주 500원, 600원, 700원, 800원, 900원, 그쵸? 950원이 될 수도 있고, 이렇게 동전주면 말씀드렸다시피 1000원대에 제가 관심 있게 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이제 약간 응용을 하는 거죠. 약간 응용을 해서 만약에 최저가가 1000원대일 경우, 예를 들어서 1000원, 1100원, 1200, 1300, 1400, 1500, 1900, 1000원대다. 최저가가 1000원대면 반대로 조금 더 가격을 높여서 3000원 이하에서 사면 됩니다. 자, 그러면 화면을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의 마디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죠. 마디 분석을요. 마디 분석을 해보면 지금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위치가 A 구간에 있단 말이죠. A 구간. 가장 많이 올라간 자리 밑줄 긋고, 가장 많이 빠진 자리 밑줄 그었고, 가운데를 자르고 밑에서 3등분을 딱딱딱 하게 되니 현재 구간이 이 A 구간이죠. 그 A 구간이면서 동시에 1000원대입니다. 근데 이제 해당 종목은 이제 공식이 응용 공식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집중해서 좀 말씀을 좀 드려본다면 여러분들, 자, 최저가가 동전 주면 1000원대에서 다시 말해서 2000원 이하에서 사면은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고, 때에 따라서 최저가가 1000원대인 주식이 있습니다. 1000원대. 1000원대가 최저가면은 3000원 이하에서 사면은 효과적입니다. 자, 그럼 지금 현재 구간은 A 구간이면서 동시에 3000원대 이하 가격대인 1000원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재무적인 측면은 문제가 없습니다. 이런 주식을 여러분들께서 2200개 종목들을 천천히 시간 나실 때 주말을 이용해서 분석을 하시고 이제 장중에 투자를 하시는 거예요. 종목을 공개할 수는 있습니다. 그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에요. 다만 중요한 건 뭐냐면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이 특정 종목을 가지고 매매를 하게 되면 수급이 확 쏠리게 돼서 누구는 수익, 누구는 아닐 수도 있고 이런 문제점이 발생되고 어떤 그 예를 들어서 수급이 꼬일 수 있는 문제가 또 생길 수가 있어요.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에게 돈을 벌 수 있는 기술을 제시해 드리는 것이 여러분들에게 더 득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한번 종목을 발굴해 보시라는 쪽으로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어떤 그 평생 노하우 일부를 또 여러분들께 또 공개하는 시간을 좀 가져봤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성공 투자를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